아, 이거 반짝.
어, 가령이 기분 좋은가요?
네.
네. 가령이 기분 좋아요. 아유, 우리 가령이 기분 좋구나. 야,
할머니는 어, 어, 엄마가 있을 땐 너무 큰 거 샀어?
어휴, 음, 그래가지고 바꿔왔어.
왜 바꿔봤어?
음, 가령이 발에 맞는 거를 살려고.
띵띵.
어휴, 어휴, 가자. 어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가자. 에이, 뭐야. 가령이 잠바 안 입어도 돼? 안 춥지?
응, 네. 너무 더운 날이야.
너무 더운 날이야? 가령이 가방 멜까? 거기 또 올라가는 거야? 거기 올라가는 게 좋아? 어머나? 어머나, 우리 가령이 안 보이네. 큰일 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어머! 구, 십. 어머나, 신발이 반짝반짝하네. 어머나, 어머머. 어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 반짝반짝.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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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일 층 가야지. 문 닫고, 빨리. 응. 아이고, 엉덩이 춤을 추어요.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아, 어, 나는 치즈고 할머니는 식빵이.
<laughs> 어. 음, 가령이는 치즈고 할머니는 식빵이야? 할머니는 식빵?
응. 하, 하, 하.
그렇구나. 어이구, 다 왔네. 아닌데, 이리 와. 칠 층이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머, 아, 문 닫아. 됐다. 아. 우리 가령이 엉덩이 춤추는 거야? <laughs> 아이고, 창피스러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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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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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을 똑바로 보고 가자. 우리 가령이 저쪽으로 나가야 되겠다. 어, 가자. 빨리 가자. 저길로 지나가도 되겠네.
자, 할머니랑 얼른 가자. 할머니랑 얼른 가자. 자, 얼른 갑시다. 얼른 갑시다. 어이구, 잘 간다. 우리 가령이 잘 간다. 와, 뭐, 우리 가령이 잘 가네. 어휴, 할머니도 뛰어가야 되겠네. 어머, 가령아, 조심해가. 넘어지지 않게. 가령이 가방 멜까? 가자.
깨미.
자, 가자. 어디? 개미가 있네. 개미가 있네. 왕개미가 있네.
왜 왕개미도 있어?
어, 왕개미. 커다란 개. 여기도 이사 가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령이 가자, 가자. 가령이 가자, 가자. 가령이 가자, 가자. 가령이 가자, 가자. 우리 가령이 어디 와? 어디 와? <laughs> 어이구, 어이구, 달려오네. 우리 가령이 막 달려오네. 와, 할머니보다 앞섰네. 이야, 우리 가령이 대단한데? 아이고, 잘 간다. 우리 가령이 잘 간다. 갑시다, 갑시다. 어? 가자. 어머, 할머니 끌고 간다고? 아유, 그래. 앞에서 끌어요, 김가령. 할머니가 끌까요? 아니에요?
저기도 사네.
어, 저기도 이사하네. 빨리 빨리 갑시다, 김가령. 어머나, 끈이 떨어지겠어. 가령이 땡겨서. 끈이 떨어지면 안 돼요. 어머, 어머. 반짝반짝. 가령이 발이 반짝반짝하네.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우리 이 민들레 보고.
어, 그냥 가자.
아니,
어린이집 그냥 가자.
아니야. 이제 민들레 보고.
민들레 보고 갈 거야? 잘 내려가야 돼. 너 다치면 안 돼. 천천히. 하나, 또, 둘.
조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민들레가 있고 제비꽃도 있고. 야, 여기 제비꽃도 있네. 민들레도 많이 폈네. 냉이꽃도 있고.
여기 전화가 있어, 할머니.
그물을 줄을 할머니가 들어줄게. 가.
응.
아. 아. 어머나, 민들레가 어쩜 이렇게 많아? 민들레 동산이네.
야, 민들레 동산.
어, 민들레가 많이 펴가지고 동산이 됐네. 와, 민들레 동산이 됐네.
민들레 동산.
음, 민들레 동산이 됐어요. 야, 가령아, 어머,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어머나,
날아간다!
뭐가 날라가?
민들레 호지.
어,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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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들레 홀씨가 날라가네. 아이고, 날라가네. 아유, 내년엔 더 많이 나겠네. 민들레 홀씨가 너무 많네, 여기.
할머니도 불어봐.
아, 할머니도, 자, 어, 그래. 고마워. 할머니도 해봐. 가령이들 막 날라간다. 와, 짜자잔. 야, 민들레가 엄청 많네. 가령아, 저쪽으로 가. 어, 계속 가. 아이고, 제비꽃도 많고, 민들레꽃, 어머, 민들레 홀씨 봐. 야,